때는 스무 살이 되던 늦여름 팔월 말쯤이었다. 친한 친구놈 하나가 어릴 적부터 태권도장을 다녀서 자연스럽게 태권도장에 종종 놀러 다녔었다. 난 물론 태권도를 배우지 않았다. 그리고 태권도장에는 우리와 나이차가 많이 나지 않는 사범형이 있었고, 사범형, 사범형 친구, 나, 내 친구 이렇게 넷이 종종 어울렸다. 팔월 여름휴가가 다 지나갈 무렵 바다 한번 구경을 못한 게 아쉬워서 네 명이서 당일로 속초여행을 다녀오기로 관장님한테 허락을 맡았다. 그리고 주말에 태권도 스타렉스 봉고차를 끌고 속초 고성으로 여행을 떠났다. 아침 일찍 출발해 운전하는 사범형을 제외하고 다들 회도 먹고 술도 한잔했다. 아쉽지만 원래 계획이 당일 여행이었고 차도 다시 도장에 둬야 하는 상황이라 밤 열한 시쯤 서울로 출발했다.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그런지 다들 피곤해했다. 그나마 멀쩡한 내가 조수석에 타고 나머지 둘은 뒤에서 잠든 채 출발을 했다. 그렇게 미시령 고개를 넘어갈 때쯤 나도 슬슬 졸려서 졸았다 깼다 반복하던 중 운전하던 사범형이 욕설을 내뱉으면서 브레이크를 세게 밟았다.
이런 씨!
왜, 왜 그래요?
난 궁금해서 물어봤다.
어떤 놈이 미시령 고개를 꺾어 올라갈 때마다 앞에서 하이빔 갈기잖아.
형, 지금 아무리 봐도 우리밖에 차가 없는데?
봐봐. 지금도 하이빔 날라왔어. 어디서 날리는 거야?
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형, 브레이크 좀 살살 밟아요. 앞유리에 부딪히겠네.
야, 이게 안 보여? 나만 보이는 거야? 장난치지 말고 화내기 전에 잘 봐봐.
하지만 아무리 여기저기 둘러봐도 보이지 않았고 뒤에서 자던 둘을 깨우고 같이 봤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다. 결국 사범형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근처 아무 데서나 쉬다 가자고 했다.
그렇게 미시령 고개 정상에서 어느 정도 내려오는 길에 작은 음식점을 발견하고 뭐 좀 먹고 쉬다 가자면서 그 음식점으로 들어갔다. 우린 김치찌개를 시키고 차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도중 음식이 나왔고 여행이 끝나간다는 아쉬움에 술도 한 잔 더 하고 싶어서 사범형도 술 한 잔 먹고 아예 새벽까지 쉬다가 서울로 가기로 했다. 음식점에는 할머니 혼자 일을 하시는 것 같았다. 딱히 말도 없으시고 차가웠지만 그런 거에 비해 음식 맛은 너무 좋았다. 우린 그렇게 김치찌개를 포장하고 술도 몇 병 산 뒤 모텔이나 숙박시설이 있으면 방을 잡고 그곳에서 더 먹기로 했다. 그렇게 음식을 포장하고 차에 탄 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모텔이 보였다.
식사는 하셨나요?
네, 저기 위에 식당에서 먹고 왔어요.
여기 근처에 식당이 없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할머니 혼자 하시는 식당이 있어요.
에? 위에 올라가 봐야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우리가 방금 거기서 밥을 먹어서요. 일단 넓은 방으로 주세요.
이 친구들 귀신한테 홀렸나 보네.
우린 그 식당에서 포장해온 김치찌개를 보여준다고 말을 했다. 하지만 그 음식은 없었다. 혹시 차에 두고 왔나 싶어 차로 갔지만 음식은 보이지 않았다. 모텔 사장님은 귀신한테 홀렸다며 우리를 믿지 않았지만 우리는 분명히 먹었고 포장해온 음식은 식당에 두고 왔다고 확신을 했다. 그렇게 가지러 가려는 찰나 모텔 사장님이 자기 개인차로 따라오겠다고 말을 했다. 우리는 모텔 사장을 욕하면서 그 식당으로 같이 출발했다. 그런데 이게 뭔 일인지 우리가 가보니 그 식당은 없었고 그냥 불 꺼진 건물 하나가 있었다. 건물은 너무 허름해 보여서 이상했지만 일단 차를 세우고 사범형 친구가 김치찌개를 가지러 들어갔다. 곧이어 욕을 하고 나오면서 들어가 보라고 재촉을 했다. 우린 모두 식당에 들어갔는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돋아 모두 도망쳐 나왔다. 그 건물 안에는 공사를 하다만 인테리어에 거미줄도 많았다.
그리고 우리에게 맛있는 김치찌개를 주셨던 할머니 사진 하나가 보였다. 우린 다들 말없이 차에 올라탔고 뒷좌석 안쪽에 뚝배기 그릇과 빈 소주병이 다 뜯어진 검은 봉지 속에 있는 걸 보고 밖에다 집어던져버리고 그 음식점을 떠났다. 도로 외곽에 차를 대놓고 잠시 담배를 피우며 정신 차린 우리는 그제서야 생각난 게 우리를 따라오던 모텔 사장이었다. 그 모텔 사장은 보이지 않아 걱정도 되고 언제부터 사라진 건지 생각이 나질 않아 모텔 쪽으로 다시 갔지만 분명히 있어야 할 모텔 건물이 없었다. 심지어 그 건물 자체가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고 잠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만 있었다. 우리는 뭔가에 홀렸다며 위험하다 싶어 급히 미시령을 벗어나게 되었다. 그리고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사범형 친구가 알아봤더니 미시령 옛길 쪽에서 작은 숙박시설과 음식집을 운영하던 한 가족이 미시령 고개를 내려가다 올라오는 차량의 상향등 때문에 시야를 가려 절벽으로 떨어져 일가족이 모두 사망했던 사고가 있었다고 한다.